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오징어 두 마리가 살았어요. 오징어 형제 두 마리는, 아니 세 마리는 <laughs> 도순 오순도순 이쁘고 이쁘고 착하고 착하고 재밌고 재밌게 살아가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룰렛이 나타났어요. 동글뱅이야 동글뱅이야, 너는 빙글빙글 돌면 무엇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드니? 나는 말이지 돌려보아야 알겠어. 오! 짠! 과연? 오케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여하 친구들 안녕, 나는 KD키드. 앞에 여러분들 많이 당황하셨죠? 갑자기 상황극 룰렛 이게 뭐야 하셨겠지만 여러분들 키드가 재밌는 컨텐츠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다양한 총들이 있는데 뭘 써야 할지 고민했던 그날 혹시 있으신가요? 그런 적 한 번쯤은 있을 텐데요. 그런 불편함을 덜어드리고자 키드가 재밌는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저도 가끔씩 이 무기를 쓸까? 저 무기를 쓸까? 고민할 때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들, 제가 랜덤 룰렛을 돌려서 지정된 3개의 무기 중 나오는 무기 하나를 이용해서 무조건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무기 하나만을 가지고요. 오랜만에 원 챌린지죠. 원무기 챌린지죠. 어쨌든 오늘 이번 처음으로 나온 무기는 미스터 스퀴드네요. 근데 아까 갑자기 뜬금없이 깃발 수호자가 있었을 거예요. 이게 있는 이유는 그래도 한번 <laughs> 구제 타임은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징어 두 마리로만 룰렛을 돌리면 재미가 없으니까 보너스로 괜찮은 무기 하나도 같이 섞어놨습니다. 오늘 오징어 삼형제의 룰렛 게임 과연 어떤 무기들이 나올지 친구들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자, 첫 무기 미스터 스퀴드가 나왔으니까 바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플레이는 무조건 팀 대결로 하기로 여러분들과 약속을 드리고요. 팀 대결에서 무조건 무기 하나를 이용해서 사냥을 해야 합니다. 오늘의 무기는 미스터 스퀴드. 제가 과연 이 무기 하나로 잘 이 험악한 픽셀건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요?
Nope.
이 무기 딸랑 하나로 겁납니다, 저는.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죠. 미스터 스퀴드 오징어 아저씨. 이 아저씨는 그래도 으아그 아그 너무 아파.
와, 로봇을 처치했더니 로봇이 또 온다. 아니, 로봇을 처리했더니 로봇이 또 와, 또 와. 자, 뭐야, 로봇 천지야. 백악관에 로봇 점령당했어. 왜 그러는겨? 백악관에 무슨 일 있는겨? 이 아저씨 원래 되게 꾸졌었나? 아닌데, 이 아저씨 되게 좋았는데. 스키드 아저씨 힘 좀 내봐요.
에이, 자꾸 힘을 내라고 뭐라고 하는 거야. 들리지도 않아.
되게 까칠해지셨네.
난 오징어라고. 적군은 네가 알아서
찾았어요. 아, 핵은 우리 팀 거. 뿅! 아저씨 너무 약한데?
알게 뭐냐니까.
좋았다 또. 오케이, 하나 잡아주고요. 아저씨가 잡는 거 맞아요?
내가 잡는 거 아니야?
아닌 거 같은데? 어? 잡히는 거 같은데? 아, 이 아저씨 너무 꾸졌어. 왜 룰렛에 다 아저씨가 나온 거야? 이 미스터 스키드 아저씨야.
너 지금 거울 보지?
뭔 소리예요? 거울을 보다니.
날 봐봐. 그럼 거울이야.
아, 난 잘생겼어. 그래서 오늘 오징어 삼형제구나? 원래는 두 마리밖에 없는데. 우와, 진짜 안 죽는다. 머리 맞춰야지 그나마 한 3대 안에 죽을 것 같은데? 머리를 계속 맞춰야 3대 안에 죽을 것 같은데. 아, 무기 하나만 쓰니까 힘들잖아요, 아저씨.
누가 나 뽑으래?
아, 죄송합니다. 되게 까칠하시네. 역시 픽셀건은 무기빨인가? 이게 다 아저씨 때문이야.
뭐라고? 이런.
룰렛이나 다시 돌려. 오케이, 룰렛 돌리러 가자. 구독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저기 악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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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리 악마. 자, 가자! 자, 이번에 미스터 스키드, 미스터 스키드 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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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거, 미스터 스키드 말고, 다른 거, 미스터 스키드 말고, 다른 거. 제발! 극혐이야! 아니야! 극혐이야! 넘어가. 그렇지? 똥! 아싸! 빠밤.
축배를 들어라.
자, 오늘의 두 번째 플레이는 바로 작은 크툴루입니다. 나이스 샷. 아우, 이 아저씨보다 훨씬 낫네. 공격력이 오나 높아. 오랜만이에요, 크툴루씨. 예, 오랜만입니다. 그래요, 랜덤 지도로 가도록 하죠. 잘 부탁드립니다. 아, 지역 피해에 있는 크툴루 아저씨가 훨씬 낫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 형이 별로 못났거든요. 아, 미스터 스키드가 그 형이에요? 예. 오케이.
깔끔하네. 그래, 진작 이렇게 했어야지. 오케이. 아저씨, 근데 아저씨, 아유, 어우, 이 아저씨 되게 잘 도망가네. 오케이, 킬. 후. 저는 배율이 없기 때문에 가까이에서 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적군을 향해 조금 가까이 가보시는 건, 가까이 안 가서 잘 쏘는 것 같은데요? 조금만 더 가까이 가보세요. 이렇게 말이죠. 아, 오케이, good. 이렇게 가까이에서 쏘시면 됩니다. 저희 형보다 훨씬 낫죠, 제가. 예, 배율 없어도 이 아저씨가 훨씬 낫네. 뽕! 오케이, 어시스트 킬. 어디 보자. 저기 아저씨, 저기 멀리도 좀 맞춰줄 수 있나요? 멀리는 조절을 잘 하셔야. 이것도 잡아요, 혹시? 그럼요, 당연하죠. 오! 방금 잡은 거야? 오, 크툴루 아저씨 좀 멋있네.
びっくりした？
이거야 뭐 단호한 폭격기 정도죠. 아니, 네, 단호하시네요. 근데 확실히 무기 하나만 쓰니까 힘드네. 빠밤. 아, 이번 판은 졌습니다. 아쉽네요. 하지만 팀 내에서는 킬을 제일 많이 했다는 거. <laughs> 자, 그럼 마지막 룰렛을, 오늘의 마지막 랜덤 룰렛을 돌리러 가보도록 하죠. 제발 미스터 스퀴드 아저씨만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3 hours later.
똥똥똥똥똥똥똥똥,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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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설마? 설마? 골고루? 예, 크툴루 한 번 더, 크툴루 한 번 더. 아, 나이스. 자, 외계 행성에서 함께하는 크툴루 아저씨와의 한 번 더 사랑 이야기. 오, 뭐 외계 행성은 제가 플레이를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 오, 네, 제가 픽셀건 하면서 이 외계 행성 맵을 처음 합니다, 여러분. 우와. 아, 맵 되게 외계외계스럽다. 맵이 진짜로 외계외계스러워. 오, 오. 그렇게 아무렇지 않게 감탄하면서 사람을 킬하는 건 어디서 배우셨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저도 모르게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사람을 잡아버렸네요. 아유, 아유, 외계인이잖아요. 외계인. 아, 아유.
이 뭔 개소리야!
사람인 것 같은데. 외계인이네요, 외계인. 아마도. <laughs> 아마도 외계인 아닐까요, 여기 사람. 그럼 저도 외계인이고. 헛소리가 많이 들으셨군요. 공중캐. 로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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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계 행성의 로봇. 로봇 출연, 로봇 출연, 로봇 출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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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하늘에서 multi-kill. 그렇죠. 하늘kill이 어렵네. 쉬운 것만은 아니었네요. 아까 제가 어떻게 했는지 몰라도. 했네? <laughs> 응? 하늘kill 했는데?
로봇 킬! 이번엔 로봇을 한번 잡아봅시다. 외계 로봇. 여기 있네. 오, 깜짝이야. 더블 킬. 아, 미스터 스퀴드 또 나왔으면은 울 뻔했어, 진짜. 한 대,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그렇지. 후. 후후. 우리 짱짱 고수 픽셀건 유저분들은 두 대 맞추는 거야. 그냥 식은 죽 먹기죠. 식은 죽에다가 김 싸먹을 정도잖아요. 그죠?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게 뭔 소리야? <laughs> 하! 핫! 아, 내 에임 뭐야? 아, 안 돼! 오, 야, 오, 야, 사무라이 두 명이 그냥. 자, 이렇게 오늘 크툴루 두 번에 미스터 스퀴드 한 번으로 룰렛이 완전 성공적으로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봐도 그렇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선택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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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저는 선택장애입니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 준비해본 컨텐츠였는데요. 다음에는 어떤 무기들을 룰렛에 넣고 돌려서 플레이를 해볼까요? 여러분들이 댓글로 이 무기, 이 무기, 이 무기랑 랜덤 돌려주세요 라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키드가 뽑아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친구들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모두 굿럭 안녕!